때는 머나먼 미래 이천삼십육 년 뉴테슬라라는 기업은 엑스와이제트에 이은 네 번째 차원축 W를 발견했고 차원간 전자유도장치 코일을 이용해 여기에 잠들어 있는 막대한 양의 에너지를 이끌어내며 인류는 무한에 가까운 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삼십육 년 뒤 인류는 획기적인 진화를 맞이했지만 지금처럼 아날로그를 고집하는 사람도 있었으니 미래도시 센트럴 사십칠에 사는 그의 이름은 마부치 쿄마.
依頼内容は？
今夜顔出しな。
회수업자로 일하는 아저씨입니다.
こいつらが不正コイルを複数仕入れたって情報が入った。
회수업자가 하는 일은 부정코일의 회수인데 부정코일은 말 그대로 코일을 불법 개조한 복돌이로 기간이나 출력 제한을 해제해 비교할 수 없는 파괴력을 발휘하므로 매우 위험한 물건이었습니다.
コイルの本当の力よ。
그렇게 쿄마는 의뢰를 받아 임무에 나서는데
え、なんだそれ。
갱단에 납치당한 소녀를 발견하고 부정코일도 회수하는 겸 갱단을 즉시 쓸어버립니다.
あれは。
うん。
갱단은 소녀를 인질로 잡아가며 협박하지만
好きにしろ。
와, 상남잔데.
ごめんなさい。
그런데 소녀의 정체는 바로 인간형 로봇 안드로이드였죠.
最低です。
그렇게 싸대기 한 방에 쿄마의 목뼈가 돌아가 기절하고 잠시 뒤 뒷수습을 하기 위해 뉴테슬라의 차원관리국에서 찾아옵니다.
アルベルト・シューマン。管理局の精鋭が首突っ込むような案件じゃねえだろ。何を探してる？
もちろん言えない。マリーさんにはコイルを横取りしたのが僕だなんてバラさないでくれよ。
ああ、いいんだ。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돌아가던 쿄마는 안드로이드 소녀가 부정코일을 세벼갔다는 걸 떠올리고 다시 안드로이드 소녀를 쫓아갑니다.
これさえあればお父さんの心臓もきっと。
会えて嬉しいぜ、ロボット。バラバラにされたくなかったら、持ってるコイルを全部よこしな。
ここで間違いないか？
그때 차원관리국은 안드로이드 소녀의 주인인 유리자키 박사를 쫓고 있었는데
ユリザキ博士、あなたとの和解を望んでいます。
그는 코일을 발명하고 뉴테슬라를 창립한 사람이었지만 이 년 전 통수를 맞고 연구성과와 함께 가족의 목숨을 빼앗겼죠.
私にあるのは怒りだけだ。これが私の回答。
なんだ。
あとは頼んだぞ。
그렇게 엄청난 폭발과 함께 리라라는 안드로이드 소녀도 멈추게 되고
あっけないもんだぜ。こいつはきっと金になる。
쿄마는 그녀를 데리고 중개상에게 돌아갑니다.
しつこいくらいの完成度。こんなものを作れるのは百合崎博士しかいねえ。
미라는 보통 안드로이드와는 차원이 달라한데 자동회복의 감정 표현까지 하는 등 인간에 가까울 정도의 높은 완성도를 자랑했죠.
え？
어쨌든 미라를 다시 깨우자
なんでこんな格好なんですか、私。
이 부숴버릴까?
中に人が入ってんじゃないかと疑うよ。
返してください。
作った本人に聞けりゃ話早いけど。
私に回収屋さんの仕事のお手伝いをさせてください。
갑자기 자신을 알바로 받아달라고 얘기합니다.
お父さんに言われたんです。私が死んだら不正コイルをたどれって。
미라는 아버지의 유언에 따라 부정코일의 진실에 다가가기 위해 회수업자로 일하려 했죠.
私が生まれたその日に。
やめな！コオロギ、ログを消しときな。
그리고 미라가 이 년 전 사건의 진실을 폭로해버리자 마리는 어쩔 수 없이 그녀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あんたをここで使ってやる。京馬の監視付きだ。
ああ。
この子が捕まりゃ、いくら白を切ったところで私らも命はない。
그렇게 미라를 쿄마에게 짬처리하고 시골 인심으로 의뢰까지 하나 더 얹어주는데
あんまりいい気になるんじゃないよ。
はい。
이번 임무는 바로 괴도 루저를 붙잡는 일이었습니다. 루저는 도둑질을 인방으로 생중계하는 관종인데 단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어 루저라 불렸죠.
だからルーザー敗北者ですか。
하지만 이 과정에서 통신을 해킹했고 이는 부정코일을 썼을 가능성이 있기에 쿄마가 나선 것입니다. 어쨌든 이번에도 통신을 해킹하며 본격적으로 루저가 도둑질을 준비하고 쿄마가 그의 뒤를 바짝 쫓기 시작합니다.
馬口京馬、グレンデがその生き残り。
그런데 루저는 쿄마가 전직군인 출신이었다는 것을 알았고
なぜ知ってる？
ニューテスラはいつもそうだ。
자신은 코일 사고에 휘말려 자신의 몸과 아내를 잃었으며 이를 감추는 뉴테슬라에게 복수하려 했죠.
真実は必ず白日のもとにさらす。
あいつ。
그리고 루저는 목표에 도달하고 넘버즈라는 키코일을 발견하게 되는데
おい、中継が止まったぞ。
勝手に放送されては困るからな。
어 곤란하긴 하겠네. 어쨌든 관장의 취향이 엿보이는 안드로이드가 공격해오지만 부정코일을 본 쿄마가 둘을 제압해버립니다.
こんなにあっさり。
그 사이 루저는 넘버즈를 챙겨 달아나고
早く隠さないと。
갑작스레 부정코일이 폭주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잠시 뒤 차원관리국의 알베르트가 찾아오지만
自己レベルはクラス C だが、公にされることはない。
뉴테슬라는 이를 공표하지 않고 숨기려 합니다.
ナンバーズ、貴殿にその気があるのならいずれわかる。
결국 의문만 더 늘어난 채 집으로 돌아오고 쿄마와 미라의 동거가 시작되는데,
私の部屋。
음... 에이아이 소녀? 불가능. 쿄마는 어째서인지 코일이 일상화된 시대에서도 끝까지 아날로그를 추구했으며 안드로이드에 대한 인식 역시 부정적이었습니다.
行ってきますくらい言えばいいのに。
어쨌든 쿄마가 엔지니어를 찾아가 넘버즈에 대해 물어보는데,
タワー完成前、世界の研究者に大小さまざまな試作コイルが配られた。
넘버즈는 코일보다 이전에 개발된 초기의 코일로 부정 코일보다도 더 많은 에너지를 끌어올 수 있었죠. 그래서 뉴테슬라가 은폐한 사건 중에도 불가사의할 정도의 대규모 사고는 모두 넘버즈가 관련돼 있던 것입니다.
人類には過ぎた代物よ。
어쨌든 다음날 이번에는 뉴테슬라에서의 정식 의뢰가 들어오는데
先週、死因は溺死です。
호숫가에 살던 미스터리 작가 사카키의 사망사건입니다.
ロボットのカメラが捉えた映像です。
旦那様、自分様です。
범인은 로봇의 블랙박스를 해킹해 영상을 지운 것으로 보아 뉴테슬라의 보안을 뛰어넘는 실력으로 예상됐죠. 그래서 쿄마가 의뢰를 받고 사건 현장으로 나갑니다.
選択 の余地があん のかよ。おいポンコツ、ロボットらしく無表情に振る舞え。
努力します。
お待ちしておりました。当ホテルの現オーナー、榊マリサ様です。お部屋へご案内いたします。
그런데 어째서인지 알베르트가 미리 와 있었고
なんでてめえがここにいる。
失礼いたします。
쿄마가 넘버즈를 쫓고 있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죠.
明日にじゅういちじラウンジで。
すごいですね。
グレンデルの獣だ。
그리고 약속대로 알베르트를 만나러 간 쿄마.
なんで先に言わなかった。
まあ一杯やれよ。
사실 살인사건은 이십일 년 전부터 계속해서 일어났고 차원관리국에서 수색대를 보냈지만 유령과 조우하며 모두 사망하고 말았죠. 그래서 이 사건에 넘버즈가 관련돼 있다 생각했고 쿄마를 따라온 것입니다.
にじゅういちねんまえならタワーはまだねえ。使われたコイルは能力未知数のナンバーズだ。
僕たちは覚えがある。ナンバーズが起こす悲劇、その異様さに。
그때 코로기가 사건 현장의 영상을 보거나 하는데
これが幽霊の正体。
W의 구상화처럼 질량이 없는 인간 형태의 귀신으로 그들은 모두 과거에 존재했던 사람들이었으며 이십일 년 전에 사카키가 현재의 자신을 죽인 것입니다.
榊マリサ、あなたに目覚めてもらっては困る。
때는 약 이십일 년 전, 사카키와 그의 여동생은 넘버즈의 소유자로 댐 때문에 마을이 물에 잠기지 않도록 넘버즈를 이용했습니다.
送電の確認お願いします。
はい。
하지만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이를 원치 않던 사람도 있었고 여동생이 정당방위로 그만 살인을... 아, 사람은 아닌 것 같으니 살충이라고 하죠.
お前は悪くない。みんなに知らせて高台のホテルに避難しろ。行くんだ。
어쨌든 사카키는 이를 숨기기 위해 댐을 방류했지만 갑자기 여동생이 길을 가다 죽었습니다. 결국 소식을 못 들은 동료들은 옥상에 갇히게 되고
どうしてまだそんなところに。
사카키가 도망칠까 동료들을 살릴까 고민하던 그때 사카키는 목숨을 걸고 동료들을 구했지만 갑자기 넘버즈가 빛나기 시작했죠.
この世界は神木さんのもう一つの可能性です。
이 세계는 사실 사카키가 생각한 또 하나의 가능성으로 현실의 사카키는 사람들을 버리고 여동생을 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동생은 기억을 잃었지만 그녀는 사람들이 귀신이 되어 나타나는 악몽을 꿨고 그게 넘버즈와 이어지며 꿈과 현실이 이어진 것이었죠.
私も守りたかったんだよ、かつての仲間を。
ずっとずっと見てた。神木君が自分を殺すのを止められなかった。
그렇게 진실을 알게 된 사카키는 귀신들과 함께 승천하고 해피엔딩으로 이번 사건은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며칠 뒤 센트럴 육십의 씨이오 아프리카의 왕자 살바가 센트럴 사십칠에 찾아오죠.
長旅お疲れ様です、サルバ王子。ルアイ様が消えたと。
일본의 풍습을 좋아해 혼자 돌아다니던 살바의 동생 루아이는 사무라이를 닮은 쿄마를 목격하게 됩니다.
侍だ！侍！侍！
話せクソガキ。
쿄마는 당연히 귀찮아하며 꺼지라고 얘기했지만 역시나 츤데레 본성은 어디 가지 않았죠.
行っちゃうの？ああ、何これ。
그렇게 루아이와 시간을 보내다
すくったらそのお椀に入れる。
예상치 못한 괴력에 가판대를 부숴버리자 쿄마는 자주 들르던 옷가게를 찾아갑니다.
珍しいこともあるんですね。お連れさんといらっしゃるなんて。今度はどこでさらってきたの？
悪いな、椿。
私はこれでもあなたのお姉さんなんですから。みやびにはもう会った？
첫 만남은 비가 오던 어느 날.
助けていただけないでしょうか。
미야비는 고양이 사진을 찍다가 차에 끼어 나오지 못하고 있었죠.
今出してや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俺を怖がらないんだな。
쿄마는 허구한 날 싸움을 하며 돌아다니는 양아치였지만 미야비는 자신을 도와준 쿄마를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The next day.
그렇게 둘의 인연은 시간이 지나 연인으로 발전했고 평생 행복한 나날을 보낼 줄 알았지만 그녀는 근육이 서서히 쇠약해지는 불치병에 걸리고 말았죠.
もってごねん。俺は絶対認めない。
쿄마는 그녀를 살리기 위해 다짜고짜 유리자키 세이라 박사를 찾아갑니다.
どいてくれ！お願いがあります。おう、俺の女を助けてほしいんです。
그때 세이라 박사의 경호원이었던 콜린키즈는 부탁을 들어주는 대신 쿄마를 초인부대 그렌델에 스카우트합니다.
わずかな可能性にかける気があるのなら私のもとへ来い。
그렇게 임무를 위해 이스트섬에 침투하는 그렌델.
手術は今日だったか。
ああ。
無駄口やめ。獣の本領を見せてやれ。
だが俺の記憶はここで途切れる。
하지만 전투에 대한 기억은 아무것도 남지 않은 채 모든 동료가 죽고 알베르토와 쿄마만이 살아남았죠.
椿。
今日マサ。
거기다 설상가상으로 미야비의 수술은 코일의 폭주로 실패하고 쿄마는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그렇게 한참 추억에 젖어들던 그때
ラスティ？
경호원이 다시 루아이를 찾아오자 그는 결국 돌아가게 되죠.
うん、わかった。
達者でな。
うん、また会おうね。
日本は楽しめたか？
うん、とても。
그런데 잠시 뒤 루아이가 마리의 가게에 침입하고 경호 로봇을 박살내버립니다.
ただの一撃でね。
目的は何だ？
그리고 그 편지는 모든 회수업자들에게 보내는 봉인된 멸망의 섬 이스트 섬으로의 초대장이었죠.
帰るぞ、ポンコツ。
그렇게 살바의 앞에 초대장을 받은 수많은 회수업자들이 모였고 이들을 부른 이유에 대해 설명해 주는데,
諸君らに回収してほしいコイルはただ一つ。報酬はごせんまんドル。
쿄마가 겪었던 사고 이후 이스트 섬의 차원 에너지는 허무에 가까운 상태였지만 어째서 이곳에서 코일의 움직임이 발견됐죠. 그래서 허무 속에서 움직이는 최초의 코일을 찾기 위해 회수업자들을 불러 모은 것입니다.
あの船で行く。
あの獣は来ないのか。
하지만 그때 먼저 선수를 치고 출발하는 쿄마. 그의 목적지는 뉴테슬라 에너지 실험시설 그라운드 제로, 사상 최대의 차원장애가 일어났던 장소입니다.
まるで別の惑星に来たようです。
これがコイル文明の先にあるもんだ。じゃあな。
死ぬなよ、マブチ。
그런데 잠시 뒤 엄청난 폭풍우가 몰아치고 정체불명의 구체가 나타나며 살바가 탔던 비행선이 추락합니다. 그리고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살바의 과거. 고아원에서 자란 살바는 아들이 없는 국왕에게 선택받아 후계자가 되었습니다.
あれがニューテスラエナジーろくじゅうばんめの塔だ。
아프리카는 코일의 재료가 매장돼 있어 엄청난 부를 쌓아나가고 있었지만 어릴 때부터 영특했던 살바는 언젠간 자원이 고갈될 것을 짐작하고 있었죠. 그렇게 후계자 수업을 받던 어느 날,
吉報です。お妃様がご懐妊なされました。
本当か。
황후가 기적적으로 아들을 낳자 살바는 갑자기 아마존 오리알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この子はいずれ王となるのだからな。
はい。
그런데 그 이후 코일 자유화 테러 사건이 발생하는데 사실 이는 누군가 사람들을 고용해 꾸민 함정이었죠. 이에 쫄은 국왕은 바로 테러에 굴복하려 했지만
なりません父上。治安回復の全権をいただければ全てを圧倒してみせましょう。
영특한 살바는 함정임을 알아차렸고 정권을 위임받은 살바는 이 사건을 손쉽게 해결해버립니다. 그렇게 살바는 국왕과 루아이, 거기에 국민들의 신임을 얻었지만
私に牙を向く者があんなところにいなければ。
誰かサルバとラスティを助けて。
어쨌든 회수업자들과 살바는 운 좋게 살아남았고
で、次はどうするつもりだ？
その質問にはサルバが答える。
미리 유서까지 남겨둔 살바.
回収や諸君、この依頼は私が死んだとしても有効だ。
僕はみんなの監視役をする。
面白い。望むところだ。
地下からだ。
그런데 그때 사람들이 섬에 찾아오자 정지되어 있던 로봇들이 움직이기 시작하죠.
あとは頼んだよ、キャシディ。は？おい！
그리고 회수업자들이 로봇의 공격을 받던 그때 지나가던 쿄마가 두더지 남매를 도와줍니다.
制圧完了。
わちら兄弟が力になってもよいぞ。
うんうん。
그렇게 두더지 남매와 파티를 맺고 다시 실험실로 향하는 쿄마.
쿄마さん。
그런데 이번에는 루저가 나타나 쿄마의 앞을 가로막습니다.
来ると思っていたぞ、グレンデルの生き残り。
てめえは俺を知っていた。いや、知りすぎていた。
本当に何もかも忘れてしまったのだな、貴殿は。
루저는 기억을 잃은 쿄마에게 분노하고 쿄마를 공격하기 시작하는데 갑작스레 구체가 나타나고 이를 만진 쿄마는 기절해버리고 말죠.
そこから戻ってこられるかはその男次第だ。
그리고 이쪽에도 주마 등이 스쳐 지나가는데 때는 미야비를 위해 그렌델에서 근무하던 시절.
なんだか懐かしい気がするぜ。
アフリカのセントラルが落ちたらしい。戦争だ。
こいつは外部の仕業じゃないな。
아프리카와 마찬가지로 십육 개국을 돌아다니며 테러를 부추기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 인물은 바로 하루카 시마이야, 유리자키 박사의 제자였습니다.
私の最も優秀な生徒だ。
ハルカ・シーマイヤーです。
그리고 하루카가 있던 실험실 아드라스테아에는 유리자키 박사와 함께 루저인 줄리안, 그의 아내인 소피아가 함께 있었죠.
よろしく、タイラーさん。
これは可能性かける質量かける光速の自乗と等価であることを示しています。
生命と次元 W には深い関わりがあると私は確信している。知性は可能性同様観測できない。逆に言うなら、それすら可能となったコイルは完全無欠。
그들이 연구하던 것은 모든 것을 지배하는 궁극의 코일 제네시스, 넘버즈조차 능가하는 엄청난 코일이었지만
それがあの日。
ジェネシスの開発は危険と判断されました。
何をバカな！
뛰어난 만큼 너무나도 위험하기에 프로젝트는 결국 중지당하고 맙니다.
どうもジュリアン。
世界を混乱させるのは科学者の仕事ではない。
Two hours later.
ここから出せ、シマヤ！
결국 하루카의 탐구심은 광기로 바뀌어 버렸고 연구원들을 납치해 인체 실험을 하기 시작하죠.
あとは検証し最終調整をするだけ。何人目で完成するかな。
그리고 그때 나타난 것이 바로 그렌델이었습니다.
俺はあれをどうした。
그때 밖에서는 미라가 한참 쿄마를 지키기 위해 로봇과 싸우고 있었는데
まったくおちおち寝てられやしねえ。
때마침 쿄마가 깨어납니다.
京馬さん、耳から血が。
こんなものが食いついてやがった。おそらくこいつが夢の原因だ。こいつはワープしてきたんだ。物体を転送するときに出現するゲート。
그리고 다시 실험실로 향하던 그때
何か来ます。
루아이가 나타나죠.
彼らが来る。
루아이는 회수업자 케이케이에게 당했는데 그의 직업은 바로 히트맨 네크로맨서. 사람을 죽인 뒤 코일 좀비로 살려내는 이상한 놈이었죠.
狩りの続きだ。
ダグ！
어쨌든 그가 조종하던 좀비는 이곳에서 죽은 그렌델의 동료들이었습니다.
すまねえダグ。一緒に帰ろうぜ。
결국 쿄마는 죽은 동료를 한 번 더 죽이게 되고 그 사이 루아이가 케이케이를 쫓아가는데
外した。
루아이의 죽음을 보고 쿄마의 분노가 백에 다다릅니다.
待って、僕の体は一つじゃないんだ。
살라의 기억에서처럼 몸에 태반을 잃은 루아이는 생명유지장치를 이용해 살아있었고 차원 W를 이용한 delay 없는 인터넷으로 리얼 몸에 직접 링크해 조종할 수 있던 것입니다.
なるほどな。
僕を嫌いになった、キョウマ。
お前はお前だ。
本当にあったぞ。
ロシティ。
어쨌든 잠시 뒤 살바 역시 깨어나고 실험실 중추에 도달하게 됩니다.
来たな、馬淵京馬。
그리고 거기에서 기다리고 있던 루저와 하루카를 만나죠. 그가 있는 곳은 잃어버린 실험실 중의 일부.
やはり本当に完成したんだな。
だが失われた。
お前だ、グレンデルの獣。
그 후 잃어버렸던 기억의 마지막 진실을 듣게 되는데 소피아가 하루카를 막기 위해 완성된 제네시스를 봉인시켰고 그때 나타난 쿄마가 제네시스를 뺏어 사라졌던 것입니다.
それがどこかを知るのはそいつだけ。
그래서 하루카는 기억을 잃은 쿄마에게 꿈을 보여줬고 제네시스의 행방을 찾으려 했죠.
これさえあればミヤビをもっといい方法で救える。
그리고 쿄마는 한순간의 욕심으로 제네시스를 이용해 미야비를 살리려 했으나
世界が壊れる。
미야비는 세상을 위해 이를 거절했고
全部思い出したぜ。
쓸모없어진 세계의 발명품 제네시스는 너굴맨이 부숴버렸으니 안심하라고. 그렇게 연구 성과를 빼앗겼음에도 불굴의 의지로 완성했지만 결과물까지 부숴버리자 이성이 나가버린 하루카.
何もかも終わりにしてやる。
させねえさ。
ナンバーズをいつつ揃えた今、私もゲートを開けるのだ。
그때 넘버즈를 이용한 루저가 게이트를 열어 하루카에게 연결하고 쿄마의 마지막 공격으로 하루카를 제네시스의 곁으로 보내줍니다.
ありがとよ。
はい。
ありがとよ、ミヤビ。
그렇게 이스트 섬에서의 사건은 모두 끝이 나고 쿄마는 미라와 함께 회수업자로 계속 일하며 애니도 막을 내리게 됩니다.
この人は東谷雅さん。
プロフィールを見て気づかないかい？その体はもともと東谷雅に合わせて作られたものなんだよ。まったく因果なものさね。
京馬さんは私を見て本当は何を思っているのだろう。
이번에 리뷰한 애니는 바로 디멘션 W로 스토리는 보신 바와 같이 새로운 차원축 W에서 에너지를 끌어오며 생기는 이야기인데 친환경의 무제한이라는 장점에는 역시나 단점이 뒤따르고 있었죠. 그래서 발생한 사건들을 사연 있는 주인공이 해결하는 전개로 처음에는 중년간지를 보고 좋아했지만 스토리는 개인적으로 조금 아리송했던 것 같습니다. 설정과 전개는 괜찮은 편이었는데 일쿨이라는 한계 때문에 원작에 비해 생략이 많았고 더 깊게 이해하려 할수록 이게 뭔 소리지? 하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내용적인 부분에서는 헷갈리는 점이 많았던 것 같네요. 참고로 원작은 여기서 끝이 아니기 때문에 더 자세히 남은 떡밥들까지 모두 알고 싶다면 원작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주인공도 멋있고 작화의 퀄리티도 무난하게 좋았으니 설정을 전부 이해하기보다는 그러려니 하고 적당히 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끌리면 보세요.